어? 시리야, 오늘 날씨 checking.
듣고 있어요. 현재 날씨는 흐린 상태이며 기온은 섭씨 구 도입니다.
야, 날씨 더워서 바람막이에다가 그냥 안에다가 패딩 입고 바람막이 겉에다 입었거든? 얇게 입어도 어 너무 좋다. 운동화 신고.
비는 안 오죠, 형님?
뭐 아침에 뭐 비 왔었나 봐.
아침에요?
뭐 비가 왔었네. 어, 비 왔었네. 이거 뭐 젖어 있는 거 보니까. 하여튼 날씨가 봄 날씨야 그냥. 달달한 걸로 하나 먹던지.
여긴 비둘기, 어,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칠 분입니다. 어, 저는 오늘 한 다섯 시 정도까지만 이렇게 운행을 하고 캠핑을 떠날 예정입니다. 잘 준비해서 캠핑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우들, 오늘도 이 냉혹한 전쟁터에서 끝까지 살아남길 기원한다. 건투를 빈다. Good luck. 와우! 팡이, 팡이 초콜 사천삼백 다리 콜 잡혔고요. 바로 수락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콜은 팡이 사천삼백육십 다리로 let's get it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오 야오. 네, 안녕하세요.
두 개요.
네, 수고하세요. 쿠팡 초콜 픽업 했고요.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야, 마라톤 사고 발생. 와, 이거 사고다. 완전 돌아가야 된다. 파이팅! 완전 돌아가야 돼. 완전 돌아가야. 어디까지 돌아가? 와, 이거 사고인데. 와, 사고다. 저쪽도 지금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마라톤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저기 건너편에도 마라톤 하고 있어요. 사고다 이거. <laughs> 어떻게 지나가냐. <laughs> 고립됐습니다. 아, 여긴 비둘기 만 팔천 달이 급송 하나 잡았네요. 급송 급송 라이트나이. 아, 안녕하세요. 킥이요. 수고하세요. 지금 킥으로 급송 하나 잡았고요. 뗄거 떼고 만 팔천 달이 물건은 딸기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긴 비둘기, 여긴 비둘기 사고 발생. 여기도 지금 길을 막아놨습니다. 경로가 다 막혀있어. 사고야. <laughs> 파이팅!
자, 안녕하세요. 퀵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거 매경 맞아요?
어, 맞아요. 매경. 민지님이요. 수고하세요. 급송 완료요. 와우, 미니 천오백 다리. Let's go! 자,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김밥 픽업 완료.
네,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퀵입니다.
네네, 아, 도착하셨습니까?
예, 지금 건물 앞입니다.
아, 앞쪽이 아니고 그 옆으로 가면 골목 같은 거 있을 겁니다. 뒤에 주차장 가는 길이거든요.
아, 네네.
예, 주차장 가시면 박스 하나 딱 나와 있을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다. 오늘 맛돌이탕 떼거떼거 만 오천사백 다리 박스 하나 발견. 어, 뗄거 떼고 이만 천 원짜리 픽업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네, 안전운전하세요.
수고하세요. 어, 서류 이만 달이 하나 픽업했고요. 아, 여기, 여기까지 지금 마라톤을 하고 있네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전달 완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 육천사백 달이 픽업했고요. 완료요. 마라탕 전달 완료. 전달 완료요. 어, 현재 지금 캠핑에 필요한 칼과 캔따개를 구입하러 왔습니다. 여긴 다이소입니다. 통조림 캔 오프너. 아, 이거 되구나. 오케이, 이거 삼천 달이 오케이. 이걸로 초이스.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완료했고요.
어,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사 분이에요. 여덟 시 이십사 분이고요. 접이, 접이도 끝났고 이제 캠핑을 떠나볼까 합니다. Let's go! <laughs> 맥주 쓸어담고 <laughs> 행복한 시간이다. 행복한 시간. <laughs> 이때만 기다렸다. <laughs> 이때만. 일단 오징어랑 새우랑 고등어는 조금 오버고 파인애플 어딨어? 파인애플, 델몬트 레스키. 아, 파인애플 사고요. 됐어, 그만 사. 신행식. 여긴 비둘기. 어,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일 분이에요. 캠핑 출발은 아홉 시 사십 분에 했습니다. 목적지까지 한 시간 걸리고 중간에 들려서 장작을 픽업을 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짐을 이렇게 싼 상태입니다. 일단 가다가 장작 좀 픽업하고 그리고 잠깐 재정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유를 한번 하시 가드를 맞춰 금액
어, 잠깐 여기서 장작을 픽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다. 두고 가신다고 했거든요. 좀 늦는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장작. 아까 저기 어두워서 다시 이쪽으로 좀 왔고요. 밝은 데로 좀 왔습니다. 이렇게 적재를 한 모습입니다. 그 열두 시 이십팔 분이고 어, 십칠 킬로미터 남았네요. 목적지까지. 자, 가보자. Let's go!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캠핑을 하고 계십니다. 일단 자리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저쪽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여기가 이제 캠핑 하는 데거든요. 옆에도 지금 차박하고 계시고.
그 구석탱이로 가겠습니다. 와, 여기도, 야, 여기도 장난 없네. 저번에 거기도 장난 없더만. 야, 여기 좋다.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여기로 잔다. 오늘 여기서 잔다. 자, 일단 짐부터 잠깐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토바이 쓰러져. 어. 일단 장작 좀 내리고. 저번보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형님들. <laughs> 왜 자갈밭에서만 자나요? 그러게요. 여기 자갈밭 아닐 줄 알았는데. 자, 일단은 일단 텐트 한번 펼쳐볼게요, 형님들. 자, 텐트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야, 이 맛이지. 일단 형님들 불부터 때울게요. 음, 상태 좋고요. 마른 장작. 비장탄부터 좀 깔게요. 이제 화로에다가 좀 깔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뜯어야 되구나. 요거 장작. 일단 불을 한번 지펴볼까요? 와우. 지금 불이 너무 세가지고, 자, 일단 불 <laughs> 한 번에 붙었습니다. 당황스럽고요. 야, 이 맛이지. 한 번에 붙어서 좀 당황스럽네. 야, 이거 느낌 있네. 이렇게 해놓으면 아래까지 불이 잘 붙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맥주 좀 꺼내시고요. 아, 자, 땔감 부족하다. 아, 땔감 한가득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 사왔어요. 십 킬로그램에 칠천 달이 땔감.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다가 이제 새우를 좀 몇 마리 싸왔는데, 음. 새우 집에서 좀 몇 마리 쌌습니다. 일단 네 마리씩 한번. 새우 소금구이니까 이렇게 소금도 쳐주고, 새우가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또 준비해 온 게 있어요. 근데 바리바리 많이 가져왔습니다. 오늘 후라이팬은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득템했습니다. 한번, 자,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야, 새우 다 익었다. 화력 죽이네 그냥. 일단 익은 거는 여기 뚜껑에다가 옮겨 놓겠습니다. 일단 새우 네 마리 익었고요. 그냥 까면 되나 이거? 음, 파인애플은 여기다가 그냥 바로 데펴 먹으려고 샀습니다. 그럼 통조림째로 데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력이 너무 센데 이거? 야, <laughs> 이 맛이지. 자, 이렇게 비치를 했습니다. 옆에는 새우고 옆에는 파인애플입니다. 끓기 시작했어요. 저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취했습니다. 아, 죽인다. 새우 초장에 찍어서 미쳤다.
와, 너무 달아. 왜 이래 이거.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반합에다가 또 저희가 여기 또 캠핑 와서 이거 없으면 또 섭하거든요. 어묵입니다, 어묵. 청양고추 한 두 개 만들까? Cheers. 아. 야, 화력 센다, 화력 센다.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어묵탕과 파인애플, 새우까지. 와, 한잔 하시죠. 와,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힐링된다. 와, 엄석규님이 혼자서 외롭지 않나요? 석규님이랑 함께 하고 있잖아요. 형님들 그 물소리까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옆에 물소리 장난 없습니다. 아, 뜨겁고요. 와, 진짜 달다, 구우니까. 아, 아, 요거는 잠깐 여기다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데침? 이거 오징어 제가 가져온 건데 비닐 타면 안 되니까. 어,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소주를 조금 섞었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잡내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소주를 사왔어요. 저는 소주를 못 먹지만 먹긴 하는데 <laughs> 잘 못 먹어요. 아, 오징어 왜 이렇게 빨리 익는 거야? 야, <laughs> 보이시나요? 죄송합니다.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laughs> 잘리라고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오징어 숙회. <laughs> 음, 미쳤다 이건.
형들 요즘 많이 힘드시죠? 안 힘든 사람이 있을까요? 하기 싫어도 또 하는 거고, 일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하는 거지. 일 싫을 때 있어요. 그때 일 안 하죠? 그러면 더 사람이 무기력해진달까, 더 그런 거 좀 있지 않아요? 저는 일을 안 하면은 뭔가 더 무기력해진달까? 오히려. 물론 자는 게 좋아요. 잠자는 거 좋죠. 근데 다크서클 안 내려오고 잠만 잔다, 그때 그 순간은 편할지 몰라도 나중에는 공허함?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언제든 파이팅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So tell me what you want, babe.
오늘 캠핑했던, 노지캠핑 했던 장소는 남양주 진접읍 오두교 아래입니다. 다리 아래거든요. 여기서 차박을 또 많이 하세요. 옆에는 무슨 천이 흐르는데 이렇게 쭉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대략 이런 풍경입니다. 옆에는 천이 흐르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차박들을 많이 하세요. 어, 현재 시간 아홉 시 이 분이네요. 현재 시간 아홉 시 이 분이고 월요일입니다. 지금 캠핑을 마치고 적재가 완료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적재가 완료되었습니다. 서울근교. 저는 서울에서 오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어, 남양주 진접읍 오두교까지 한 시간 걸리네요. 이제 차박지나 motocamping 남양주 진접읍 오두교 강추드립니다. 아, 여기도 완전 오프로드네요. 오, 무섭다 무섭다. 남양주 콜 떠라. 한 번만 한 번만 콜 떠라. 아, 일단 아메리카노 한 잔 먹어야겠다.
Just let me tell you now.
아우. 콜 잡았다, 콜 잡았다, 콜 잡았다, 콜 잡았다. 만 구천 원, 떼고 떼고 만 구천 원. 예, 여보세요. 퀵 기사인데요. 지금 그 픽업지까지 한 십이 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어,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삼십사 분이고 어, 열 시에 픽업이네요. 그래서 만 구천 달이 어, 뗄 거 떼고 만 구천 달이 콜 잡았습니다. 콜 하나 찼습니다. 꿀다리 지리구요 오지구요. Let's get it! 네, 안녕하세요. 퀵 픽업하러 왔거든요. 수고하세요. 지금 이렇게 어, 결박했습니다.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또 오다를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선 맞는 거 있으면 콜 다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돌이다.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어, 현재 이 회차, 현재 이 회차. 뗄 거 떼고 만 사천 달이 하나. 지금 지하 일 층 여기 주차장이네요.
아, 주차장이세요? 아, 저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퀵! 네, 퀵이요. 사장님, 요거는 착불이시죠? 네, 수고하세요.
네, 착불이.
만 사천 달이 콜 픽업 했구요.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자, 안녕하세요. 퀵입니다. 어, 가는 거예요.
그죠?
네.
바로 가시나요?
한 군데 들렸다가요.
한 군데요?
네. 수고하세요. 급송인가요? <laughs> 급송 아니잖아. 자, 뗄 거 떼고 만 삼천 달이 일단 픽업했습니다. 여긴 비둘기 현재 삼 회차. 현재 요렇게 삼 회차 실었습니다. 어, 삼 회차 뗄 거 떼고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자, 안녕하세요. 잘 계세요. 퀵입니다. 네, 샤풀 만 팔천 원이세요. 만 팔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달 완료. 뗄 거 떼고 만 천오백 달이 픽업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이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오랜만이에요, 사장님. 사장님, 여기요. 이게 얼마? 만 오천 원입니다, 사장님. 사장님, 여기 강남 커먼바이크는 어떤 이제 바이크 샵이죠?
네. 어, 뭐 튜닝샵하고, 예, 튜닝, 예, 튜닝으로도 하고, 뭐 수리도 하고.
튜닝을 전문적으로 하시네요. 어. 튜닝된 오토바이 하나만 보여주시죠.
어, 요거 돼 있는 거예요. 네, 엑스맥스.
엑스맥스. 야, 야.
머플러부터 시작해갖고 싹 다 해놓은 거죠.
야, 이거 엔진이 이거.
<laughs> 머플러도 달려있고.
와. 뭐야, 머플러문 엑스맥스로 이렇게 튜... 아, 이쁘네. 커먼바이크는 튜닝하고 정비.
네, 전문적으로 하고 있죠.
튜닝을 전문적으로. 여기 위치가 사장님?
네.
역삼의
육육구 다시 칠 번지요.
육육구 다시 칠 번지 커먼바이크.
네네.
역삼의 커먼바이크. 늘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커먼바이크. 아, 좋았어. 뗄 거 떼고 만 오천사백 달러 피. 자, 이렇게 픽업 했고요. 전달 완료.
아이고, 어서와.
사장님.
어, 어서 와. 어서 와.
오랜만이에요.
네.
반가워. 밥 먹어.
네, 사장님 불짬이요.
이리 가시는 거예요? 안 들었다 밥이라.
미, 면이요?
응, 면이야.
짬뽕, 불짬뽕이에요.
그럼 나중에 우리도 여기다, 여기다 한번 시켜 먹어봐야 되겠네.
한번 한번 여기를 좀 시켜가지고 저기 할까?
근데 이 사람 껄렁껄렁한 사람은 안 되겠어. 홍보는 떴어. 아이고, 벌써 세 시야. 아이고, 해놓은 것도 없이 시간은 예미하게 잘 가네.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할 때는 추세를 탄력을 지지율이 내려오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평가 이후에 의대 정원 확대가 가장 높지만 직전 조사부터는 공정평가 이후 공정평가 이후 좀 보여주고요. 네, 의대 정원 증원 관련해서 사 점 팔인데 약 십삼 점 대학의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근데 이걸 가까이 본다는 게 예.
그쪽 방향으로 맞춰서 찍어가야 되죠. 그쪽 방향으로.
네.
자,
상당히 피로감이 누적돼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차이가 났을 때는 십육 퍼센트 포인트에서 만약에 전반적인 추세도 거의 달라요.
네.
거기다가 당 내에서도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
여기 어떤 퀵사죠?
아, 하나로퀵. 우리 전통, 역사와 전통이 있는 하나로퀵.
하나로퀵 몇 년 되셨나요?
와, 올해 딱 삼십오 년 차입니다. 아, 아.
삼십오 년 차면 퀵사에서는 좀,
퀵사에서는 유구무구한 삼십오 년 된 업체는 우리 하나로퀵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장님 그 퀵 좀 노하우 있을까요? 퀵 노하우?
아, 퀵 노하우?
사장, 사장님 현역이셨을 때.
아, 퀵 내가 필드에서 현역일 때, 어, 뭐 다른 노하우라기보다도 본인이 열심히 하는 거, 열심히 하고 부지런하고 열심히 하는 거.
네. 사장님, 저 이제 전쟁터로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지금부터. 자, 출발하자. 화이팅!
사장님 파이팅!
잘 가.
네, 또 놀러 오겠습니다.
오케이.
어, 오늘은 그, 킥하다가 하나로퀵에서 짬뽕 한 그릇 했고요. 어, 혹시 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우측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비둘기 수신 전달게.
Heavy machine gun.